짜잔. 참. 야, 언제 이렇게 번개, 번개? <laughs> 벚꽃이 만개했나요? 와, 벌써 이렇게 벚꽃, 벚꽃이 만개했네요. 자, 저는 어저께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약콜 잡아놓은 거 있었죠. 에, 정왕동 왕복입니다. 정왕동 가서 타이어 교체하고 오는 거래요. 에, 그래서 교체하는 동안에는 가서 뭘 먹을 수도 있고요. 에, 금방 하면은 그냥 기다렸다 올 수도 있고. 에, 왕복 오만 원, 여기 사동에서 갑니다. 에, 그래서 비가 조금 내리네요. 에, 비가 조금 내려서 그냥 우비 입고 나왔습니다. 에, 많이 내리진 않고 조금씩 내리고 있습니다. 자, 사동 가서 정왕동 후딱 하고 올게요. 이따 봐요. 뿅. 짜잔, 저기 정왕동 잘 도착했습니다. 어, 잘 도착은 했는데요. 어, 잠시만요. 전화 좀 받을게요. 여보세요?
네, 형님.
어잉?
아, 먹으려면 대부도 걸 먹어야지.
<laughs>
왜요?
먹으려면 대부도 거. 아니, 그,
어, 대- 아니, 대부도 칼국수가 맛있어.
아, 그래? 아니, 그게 아니고, 형이 여기 원래는 정왕동에 이거 지금 탁송을 왕복을 잡고 들어왔거든?
네, 네, 네,
어, 안산에서. 근데 그 왕복이 안 돼. 여기서 타이어 갈고 들어가는 건데 한참 걸린대.
네,
음, 그래서 편도로 끝내고 여기 바로 옆에서 오이도 들어가는 탁송이 있더라고.
네, 네.
어, 그래서 그거 잡고 지금 바로 들어갈까 해, 한 거지.
아, 아, 씨.
음. 아니면은 어, 대부도 가도 상관은 없긴 한데,
예, 네.
그러면 어차피 너 지금 거북선 쪽으로 나와?
어, 이제 거북선 들어가야죠. 지금 안산 사무실 지금 단둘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고 가려고.
어, 그러면 시간이 맞겠네. 형이 어차피 여기서 이거하고 오이도 들어가면은 네가 오면서 그쪽 형이 나오든지 아니면 거기서 해서 거기서 만나서 들어가서 먹고 나오면 되지.
거기서 태우면 되긴 돼요.
어, 어. 야, 근데 <laughs> 굳이 <laughs> 칼국수 먹으러 대부도까지 들어가야 돼?
오이도에서 대부도 가는 거 형님 뭐 어차피 이십 분이야.
그러니까 이십 분 왕복이면 사십 분의 시간이 꽤 되는 거지. <laughs> 아니, 뭐 상관은 없어.
어, 아니, 오, 오이, 그 대, 나는 거기, 거기 거밖에 안 먹거든, 대부도에.
어, 어. 어디, 어디? 까치할머니?
대, 아니, 대, 에, 아니, 대부도에 다니는 데가 있어요.
어,
예, 거기 거밖에 안 먹거든. 근데 오이도 거는
어. 좀 맛대가 없는 데가 많지.
좀 빳빳해, 면이.
어, 어. 그래, 그럼 대부도 가서 먹고, 뭐 파전도 같이 파는 데 많지 않냐?
예, 그리고 좀, 예. 거기 다 같이 파는데, 아유, 배불러서 어떻게 먹으려고.
그러니까는, 어. 어, 알았어. 하여튼, 하여튼 출발해봐. 그러면은 형도 이거 콜 잡고 들어갈게.
어, 알겠습니다.
어이.
예.
아, 이거, <laughs> 그래서 하여튼, 편, 어, 들으셨죠? 예, 이렇게 됐습니다. 예, 그래서 편도로, 편도로, 예, 끝났고요. 예, 여기서 바로 옆에서, 예, 오이도 들어가는 콜이 있, 하나 있어서 이만 원짜리. 예, 그래서 타고 들어간 다음에 칼국수 하나 먹고 나오겠습니다. <laughs> 자, 그럼 이따 봐요. 뿅.
짜잔. 자, 대부도 칼국수 맛있게 먹고 나왔습니다. 어, 맛있게 먹고 나왔고요. 예, 안산까지 슬슬 들어오다가 남양에서 광명 가는 콜 오만 원짜리 있어서 잡았습니다. 예, 오만 원짜리 있는 거 잡고 동생이, 어, 가장 가까운 근처까지, 예, 세워줘서 여기 조금만, 예, 라이딩해서 가면은 됩니다. 예, 그래서 가서 남양에서 광명까지, 어, 탁송콜 하나 잡고 넘어가 볼게요. 자, 그럼 이따 봐요. 뿅. 짜잔. 자, 차량 잘 인수했습니다. 음, 남양에 공매 차량 하는 데가 있네요. 예, 처음 가봤네요. 공매 차량 하는 데였고요. 한 차가 백 대 정도 있는 것 같아요. 백 대 정도 있고. 야, 근데 단가를 잘 주네요. 남양에서 지금 광명 가는 데가 찍어보니까는 오십이 분 운행 나오는데, 예, 요금 오만 원 줬으면은 단가를 잘 찍어줍니다. 예. 아, <laughs> 지금 왜 그랬냐면은 <laughs> 지금 이제 광명 쪽 가니까 <clears throat> 그쪽 이제 콜차 열어놨거든요. 대전이 칠만 원에 떴다가 제가 딱 눌렀는데 안 잡혔어. 안 잡히는데 마음은 어우 다행이다. <laughs> 아, 또 뜨네. 아, 잡을까 말까. 대전 칠만 원. 아, 안 잡을, 안 잡을란다. 아, 이게 지금 원래는 이렇게 일하려고 나온 게 아니라 그 따당 그 오만 원짜리 정왕 들어갔다가 안산 오는 거 그거 하고 바로 좀 쉬, 쉬려고 했었던 건데 그것만 하고. 아, 근데 그게 편도로 바뀌는 바람에 괜히 끌려다니네요.
오백 미터 앞 고가차도 옆길입니다.
아, 잠을 한 두 시간, 세 시간밖에 안 자고 나온 거라서요.
이어서 사백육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좀 쉬어야 되거든요. 쉬고 그래야 저녁에 또 대리를 하니까. 예, 그래서 일단 보겠습니다. 일단 광명 가고 거기서 안산 쪽 올 수 있는 게 있으면 안산 쪽 와서 한 다음에 쉬어야죠. 예, 쉬어야 됩니다.
삼백 미터 앞 고가차도 옆길입니다.
자, 일단 가볼게요. 이따 봐요.
이어서 사백육십 미터.
뿅. 자, 주유소에서 주유 좀 했습니다. 주유 좀 했고요. 제가 요것 좀, 어, 핸드폰을 폴드 파이브? 이걸로 바꿨잖아요. 요거 한번 제가 화면 한번 보여봐 드릴게요. 이렇게 이제 분할 화면을 쓸 수 있다는 가장 큰 장점이잖아요. 예, 제가 해봤을 때 굉장히 편합니다. 예, 이렇게, 어, 올라갈 때 내비 당연히 한쪽에 내비 해놓고 요 한쪽을 여기 보시면 가산동, 제가 그쪽 가고 있으니까는, 음, 이렇게 가산동으로, 예, 아, 초점 안 잡히냐? 지역 설정을 해놓은 다음에, 예, 이렇게 쭉 보고 가면, 가면서 콜을 보면 됩니다. 그래서 아닌 것들은 거부 눌러서, 예, 지워 놓고요. 예, 그래서 딱 뜨면은 콜을 바로 잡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합니다. <clears throat> 제가 이건 이제 한번 조만간에, 어, 리뷰 이것도 한번 영상 만들어서 올리려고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것도 되게 편해요. 이게 지금 하단에 뭐 아이콘도 이렇게 깔려 있잖아요. 그러니까 마치 어플 스티커 같은 개념이랑 똑같은 거 있죠. 근데 요거가 좋은 게, 만약 제가 이렇게 지금 요 세 개 아이콘 세 개 있는 거 있잖아요. 이걸 딱 누르면은 이렇게 한 번에 그냥, 예, 이렇게 떠버려요 다. 예, 왼쪽 이게 로지, 예, 콜마너, 여기는 카카오. 예, 세팅한, 세팅한 거대로 떠버립니다. 되게 편해요. 이거는 어, 아이콘이랑 제가 티맵 이렇게 해놓은 거거든요. 예. 그래서 이렇게 해놓으면 이런 것들이 아주 편리하게 돼 있어서 제가 했, 막상 써보니까는 야, 이거 진작에 핸드폰 이걸 바꿨어야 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주 유용합니다. 자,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이 핸드폰을 이걸 바꾸면서 제가 좀 더 수정을 한 거가 뭐가 있냐면은, 이 차량용 송풍구 이 자석 요거 있잖아요. 기존에 쓰던 거는 이 검정색 여기 부분이 이거보다도 훨씬 더 작습니다. 한 파-, 이거에 한 팔십 번 요만해요. 예. 그러다 보니까는 이 핸드폰 딱 거치를 했었을 때 떨어져. 예, 튼튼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이거 뭐야 고민이 되게 많았었는데 제가 다시 검색을 해보니까는 이게 디럭스 차량용 송풍구라고 또 따로 있더라고요. 더 큰 거. 예, 그래서 이걸 따로 구입을 했습니다. 예, 이게 있고, 그리고 핸드폰 이 뒷면 보시면은 이렇게 요게 이제 자석이죠. 예, 자석이 있고 <clears throat> 이제 하단에 이렇게 링이, 링청할 수가 이렇게 있어요. 예, 그래서 실제로 쓸 때는 저희가, 어, 휠 타거나 할 때 떨어질 수 있으니까 손가락 걸어서, 예, 이렇게 걸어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걸어 쓰면 되게 편하더라고요. 안 떨어지고. 예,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당연한 거였지만 이렇게, 이렇게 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런 데 할 때도 이렇게 하면은, 예, 거치할 때, 예, 거치대 역할까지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제가 이 뒤에 요거는, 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게 저희가 <clears throat> 손님들 차 타면은 이 자석 거치대도 있지만 요즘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쓰는 거치대 있잖아요. 핸드폰 딱 올리면 자동으로 띠 이렇게 옆, 옆에 쭉 와서 잡아주는 거예요. 예, 그러려면은 여기가 너무 뚱뚱하면 안 돼요. 예, 여기가 너무 뚱뚱하면 안 되기 때문에 요것도 되게 이 옆에 두께 보시면 되게 슬림하죠. 예, 이렇게 슬림한 모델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걸 따로 구입을 했고요. 그리고 저희가 운행하다, 아니, 장비하시는 분들은 요 이제 손목에, 예, 손목 거치대 하잖아요. 어, 핸드폰을 왼손 손목에 딱 붙이려면 이 자석을 붙여야 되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제 제가 생각했던 거는 자석을 붙일 수 있어야 되고, 예, 그리고 <laughs> 이렇게 핀 거, 예, 손가락 할 수가 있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 예, 요렇게. 예, 그리고 이제 식당에서 밥 먹거나 뭐 할 때 핸드폰 이렇게 뭐야 이렇게 뭐 이걸 뭐 한다고 합니까? 하여튼 이렇게 할 수 있는 거, 예, 그런 것도 다 고려했을 때, 예, 이 제품을 이렇게 해서 세팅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굉장히 편안해요. 예, 좋습니다. 근데 한 가지는 <clears throat> 처음에 이거를 이제 구입을 하게 되면요, 여기가 이제 양면 테이프가 기존에 이걸 샀을 때 오는 거는 되게 약해요. 예, 약해가지고 제가 써보니까는 손목 거치대에 붙이거나 하면은, 어, 쉽게 말씀하면 잘 떨어집니다. 예, 잘 떨어져 버려요. 그래서 그거는 떼버리고, 어, 쓰리엠 양면 테이프, 어, 튼튼한 걸 제가 다시 구입을 해가지고 붙였더니, 어, 굉장히 견고하게 잘 되고 있어요. 어, 그래서 그렇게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아무튼 어, 폴드를 지금 사용하고 계신 분들은 이 거치나 어, 요 자석 거치대 쓰는 거 한번 어, 해보시면 되게 유용하실 것 같고요. 또 폴드를 안 하시는 분들은 제가 한번 폴드 요거 사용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어, 후기 영상 다시 한번 찍어서 제대로 한번 찍어서 만들어서 올려볼 테니까요. 보신 다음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clears throat> 무조건 바꾸는 게 좋습니다. 예, 아주 아주 편해요. <laughs> 완전히 신세계야, 신세계 진짜로. 훨씬 편합니다. 진작 바꿨어야 돼. 예. 자, 그렇고요. 이제 자, 또 천천히 잘 조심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광명 가서 봐요. 뿅. 짜잔, 저기 잘 도착했습니다. 아, 도착해서 차를 인도해드리는데 시간이 좀 걸렸어요. <laughs> 인도해드리는데 시간 쓰잘데기, 쓰잘데기 없이 예, 좀 소비를 했습니다. 자, 현재 시간 두 시 오십 분이고요. 야, 오면서 콜창을 계속 봤는데요. 음, 어, 역시 서울은 탁송이 진짜 안 맞고 안 좋은 데 같아. 사만 원 단가 이상 나오는 콜이 거의 없습니다. 예, 거의 없어. 거의 없어서 일단 콜을 못 잡고 왔고요. 예, 그래서 도착을 해서 일단 콜창을 쭉 보다가 어, 시흥 가는 거 이만 원짜리 삥콜 있어가지고, 아, 이만 삼천 원. 예, 이만 삼천 원짜리 삥콜 있어서 일단 그거 잡았습니다. 예, 뭐 삥콜도 자꾸 움직여야죠. 뭐 마냥 있어봤자, 아, 이게 한 오만 원에서 팔만 원 사이 콜을 딱 잡고 지금 나가줘야 딱 좋은 건데. 그러니까 그런 콜 아니면 어, 그냥 안산 인근으로 갈 수 있는 콜. 예, 안산 인근으로 갈 수 있는 콜이면은 잡고 들어가서 잠깐 집에 들어갔다가, 예, 충전하고 나오려고, 예, 그렇게 생각했는데 두 가지 다 부합되는 콜이 하나도 없었어요. 예, 그래서 콜을 못 잡았습니다. 그러면 일단 시흥까지 옮겨 놓으면 좀 더 안산 가까워지니깐요. 예, 최대한 안산 가깝게 해서 집에 들어갔다가 다시 정비해서 나온 쪽으로, 예, 그렇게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따 봐요. 뿅. 짜잔. 자, 현재 시간 네 시입니다. 현재 시간 네 시고요. 저기 비엠더블유, 예, 홈플러스 안에 이렇게 비엠더블유 조그맣게 있는 데가 있네요. 예, 이런 경우도 처음 봤네. 음, 자, 현재 시간 네 시 마무리했고요. 아, 오면서 계속 콜창을 보는데, 야, 서울 빠져나가기가 쉽지가 않네. 아, 힘들다, 힘들어. <laughs> 아직까지 마땅한 콜이 전혀 없습니다. 예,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일단은 나가 보겠습니다. 나가서 뭐 순대라도 먹고 있던지 <laughs> 뭐 해봐야죠. <laughs> 자, 내려가 볼게요. 뿅. 짜잔. 자, 여기 독산동 주민센터에서 어, 시흥경찰서 가는 거, 어, 운행시간 이십팔 분, 요금 삼만 원짜리 하나 잡았습니다. 원래는 그냥 석수역 가서 지하철 타고 복귀를 하려고 했었는데요. 예, 가는 길에, 예, 잡혀서 다시 백으로 왔습니다. 어, 시흥경찰서 가면은 거기서는 지하철 타고 가면 훨씬 더 편하죠. 예, 그렇게 해서 가서 할게요. 네. 어, 집에 와서 좀 정비를 하고 나왔으면 좋겠어요. 어, 피곤해. 자, 일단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따 봐요. 뿅. 짜잔. 자, 여기 이제 시흥경찰서 잘 도착했습니다.
어, 현재 시간이 다섯 시쯤 됐고요. 예, 여기서는 이제 어, 빨리 이제 그거 하겠습니다. 음, 지하철 타고 복귀를 할게요. <laughs> 복귀를 해야 또 저녁에 대리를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아, 정비 좀 해야 돼요. 힘듭니다. 새벽에 한 두 시간? 두 시간 전에 나와서 지금 끌려다닌 거잖아요. 아, 서울을, 서울에서 너무 못 빠져나왔어. 아, 확실한 거는 서울은 진짜로 탁송은 할 데가 못 되는 것 같아요. 진짜로 이만 원, 이만 오천 원짜리는 엄청 많이 깔려있어요. 이만 원, 이만 오천 원짜리는. 예, 근데 뭐 가성비가 없죠. 예, 이십, 삼십 분씩 운행하는 콜들이라서 예, 가성비가 없습니다. 예, 그렇기만 하고 나머지는 있지가 않아. 내용이 없어, 내용이. 예. 아, 서울 들어서 너무 못 빠져나와가지고 괜히 끌려다니고, 예, 그러기만 했네요. 자, 아무튼 이제 넘어가서, 예, 복귀한 다음에, 어, 정비한 다음에 저녁에 대리를, 아, 대리를 일찍 못 나오겠네. 조금 늦게 나오더라도 늦게 나와서 대리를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따가 다시 봐요. 뿅.